11번 문제를 풀어보자. 여기서 중요한 문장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식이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야. 그럼 4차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보게 되면 가에서 보게 되면은 fx 마이너스 12가 x제곱 플러스 3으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러면 우리가 얘가 4차식이기 때문에 4차항 앞에 계수가 1이니까 요 뒤에 식은 2차식이 돼야 돼. 그래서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어. 그래서 fx의 모양을 만들고 나에서 fx-6이 x- 루트 3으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럼 여기다가 x에다가 루트 3, 0 되는 값을 대입한 게 6이 나와야 되고 다에서는 fx는 x-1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f의 1은 0이 될 거야. 이 위에 가식에다가 나랑 다의 두 식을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처음에 x에 루트 3을 대입해보자. 그럼 여기다가 루트 3을 넣은 게 6이 돼야 되니까 6-12는 얘는 루트 3 집어넣으면 3 더하기 3에서 6이고 또 3 더하기 루트 3a 플러스 b라는 식이 나와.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6이야. 약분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1이 3 플러스 루트 3a 플러스 b가 될 거고 따라서 루트 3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라는 식이 하나 나올 거야. 또 마찬가지로 x에다가 1을 대입해보자. 그러면 1 대입하면 f의 1은 0이니까 안 쓸게. 그럼 마이너스 12는 1 집어넣으면 4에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나올 거고 4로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3은 1 플러스 a 플러스 b야. 또 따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가 나와. 이 두 식을 연립을 해보자. 연립한다고 하는 건 별로 어려울 것 같고 두 개를 빼주면 돼. 두 개를 빼게 되면 루트 3 마이너스 1 a가 돼. b는 사라질 거고 0이 나와. 따라서 a가 0으로 되게 간단하게 나와. A가 0이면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리고 우리가 찾는 게 뭐가 되는 거야? 저기에서 찾는 것은 바로 x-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니까 x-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는 f의 2를 찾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 다 구해놨어. 일단은 fx 마이너스 12는 x제곱 플러스 3에다가 x제곱 a는 0이니까 안 쓸게 마이너스 4 이렇게 대입하면 돼. 여기다가 2를 집어넣자. f의 2는 마이너스 12 넘어가게 되면 2는 4에다가 3을 더하면 7이고 2는 4에서 4 빼니까 0이고 플러스 12. 그래서 얘가 0으로 사라져서 따라서 답은 12가 돼서 답은 1번이 답이 되는 거야.
제일고 13번 문제, 항등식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자. 우리가 여기에서 좌변과 우변에 뭔가를 대입해서 풀어야 되는데 앞에 이제 계수들만 찾을 때는 중요한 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은 얘처럼 이렇게 x-2, x-2의 제곱, 얘네들의 거듭제곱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아무거나 대입하는 건 아니었어. 기억나? 어떤 걸 대입해야 되냐면은 이 안이 1이나 마이너스 1이라는 수를 대입을 해서 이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식, 요것의 값을 찾아줄 거야. 근데 일단 저기 찾고자 하는 게 뭔지 먼저 정리를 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찾고자 하는 것은 얘네들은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일단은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이렇게 묶어서 적어볼게. 그러면 땡땡땡 가서 A의 10가지의 개수고 또 요 앞에 2가 있는 것끼리 묶어볼게. 그러면 이렇게 밑에가 홀수인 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여기가 짝수인 것의 개수랑 요 위에 차수가 홀수인 것의 개수로 따로따로 묶어질 거야. 우리가 찾는 건 얘네들이야. 그럼 얘네들을 찾기 위해서 아까도 말했듯이 아무거나 대입하는 게 아니라 x-2가 1인 거 하나 대입하고 x-2가 마이너스 1인 수를 대입을 해야 돼. 그러면 여기서 x는 3을 대입하고 여기서의 x는 1을 대입을 해보자. 대입해서 식을 적어보게 되면은 3의 10승 마이너스 4 곱하기 3의 5승 3의 제곱 플러스 4야. 그리고 여기는 어차피 얘네들이 다 1이 되기 때문에 A0, A1 이런 식으로 앞에 개수만 남아. 그런데 이 숫자가 너무 계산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그냥 이 숫자를 계산하지는 않을 거고 일단은 A라고 적어 놓을게. A로 치환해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또 마이너스 1이 되는 x는 1인 값을 한번 넣어보자. 1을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플러스 4가 돼. 여기다가 집어넣고 이쪽에도 1을 집어넣으면은 처음에는 a0지만 두 번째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a1 또 플러스 a2 마이너스 플러스가 번갈아 가면서 나와. 마지막은 플러스가 되겠지. 근데 이 부분이 0이야. 그래서 계산이 좀 더 쉬워져. 그래서 이 위에 식을 1번식이라고 하고 밑에를 2번식이라고 하면 첫 번째 1번하고 2번을 먼저 더해 볼 거야. 1번하고 2번을 더하면 이게 A고 얘는 0이니까 그냥 A는 하고 나올 거고 얘네들을 더하게 되면 보이지? 우리가 홀수 부분이 사라져. 밑에 첨자가 홀수인 게 다 사라지게 돼. 그리고 A0, A2 이런 식으로 짝수 번째만 나오는데 그게 다 두 배가 돼서 나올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찾는 이렇게 짝수 번째만 있는, 밑에 첨자가 짝수인 것만 있는 것들의 합은 얼마가 되냐면은 2분의 a가 나와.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1번에서 2번을 빼보자. 빼주게 되면 두 개를 빼도 역시나 a야. 근데 이번에는 빼면 짝수 번째가 사라지는 거 알겠지? 그리고 홀수 번째가 다 두 개씩 남아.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홀수 번째도 역시나 똑같은 값을 갖겠네, 위에 거랑. 그래서 이제 이 두 식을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 식에다가 하나씩 넣어보자. 그러면 이제 이것을 요 밑에다가 다시 써서 넣어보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여기에서 앞에 식은 마이너스 2분의 a고 뒤에 식은 그냥 a가 될 거야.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2분의 a가 답이야. 그럼 이제 요 a만 계산하는 일만 남았어. 근데 저 a가 계산하기가 솔직히 많이 숫자가 커. 그래서 그냥 계산하지 말고 공통인수로 묶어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자. 4 곱하기 3의 5승. 이 뒷부분은 그냥 계산하자. 9 더하기 4는 어차피 마이너스 9 더하기 4는 마이너스 5니까 얘는 공통인수 3의 5승으로 묶으면 3의 5승 마이너스 4가 나와. 근데 우리가 3의 5승이라고 하는 것은 243 정도는 알고는 있어야 돼. 그래서 얘는 243이고 거기서 4를 빼니까 239가 나와. 마이너스 5. 그러면 이 정도 계산은 해줘야 될 거야. 243 곱하기 239를 한번 계산해보자. 3, 9, 27 이 올라가고 9, 4, 36 또 3 올라가고 9, 2, 18 2187이고 3, 3은 9, 3, 4, 12, 3, 2, 6, 729고 2, 3은 6, 2, 4, 8, 2, 2는 4. 하나씩 계산해 볼게. 7이고 얘도 7이야. 하나 올라가니까 얘네들 계산하면 0 되고 또 하나 올라가니까 8 되고 58,077이야. 8077에서 5를 빼면 58,072가 나와. 근데 우리가 찾는 건 A가 아니고 2분의 A지? 그러니까 나누기 2만 해주면 될 거야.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는 따라서 구하는 답은 2로 나누면 2, 2는 4, 2, 9, 18, 2, 3은 6, 2, 6, 12, 29,036인 답은 있네. 답은 그래서 5번이 답이 될 거야.
제일고 14번 문제. 2차 함수에 관련된 문제야. 미지수가 주어져 있고 미지수의 조건에 따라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이 맞는지 확인하는 문제야. 그러면 기역부터 봐볼게. 기역에 b가 양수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지 물어봤어. X축이라고 하는 것은 y는 0축이거든. 즉 fx가 y이기 때문에 y에다가 0을 집어넣은 이 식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느냐고 물어보는 거야. 당연히 판별식을 생각해야겠지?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야. 근데 얘들아, 실수는 제곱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 얘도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 양수야. 근데 b도 양수야. 그렇다는 건 얘는 항상 양수가 되기 때문에 기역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아. 그 다음에 니은을 봐보자. 기역은 맞고. 니은에서 보게 되면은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4분의 a일 때 fx의 최대 최소값의 차가 4분의 a인지 한번 확인해 보자. 제한된 범위가 주어졌을 때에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찾는 문제야. 당연히 완전제곱식으로 고쳐야겠지. Fx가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b면 완전제곱식으로 고치게 되면은 ax 당연히 x 앞에 계수에 반의 제곱을 더하고 반의 제곱을 빼주는 거야. 그래야 식이 안 변하니까. 완전제곱식으로 고치는 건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요렇게 식이 나와. 얘는 당연히 아래로 볼록이야, 얘들아. 그렇다는 건 대칭축이 x가 마이너스 2분의 a니까 이 마이너스 2분의 a가 요 안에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얘는 최소가 되는 x값은 x가 마이너스 2분의 a에서 y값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b가 나올 거고 최대는 더 멀리 떨어진 데서 나와. 그렇다는 것은 당연히 마이너스 a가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건 알겠지? X가 마이너스 a에서 최대값이 나오는데 그 최대값은 그럼 얼마가 돼? 근데 분수식이니까 여기다 넣지 말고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자. 마이너스 a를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b가 최대값이 돼. 그럼 이제 우리가 다 나왔어. 최대랑 최소의 차니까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줘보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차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되니까 4분의 a제곱이 돼. 그러면 얘는 틀린 거야. 그래서 니은은 틀린 게 될 거야. 디귿에서 보게 되면은 디귿에서는 우리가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이 2차 함수랑 직선이 항상 접한대. 그러면 우리가 모든 실수라는 말이 들어가면 k에 대한 항등식이야. 근데 얘네들이 항상 접한다는 거니까 얘네들의 교점이 한 개가 돼야 된다는 말하고 똑같아. 둘을 연립한 이 식이 근이 하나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한쪽으로 이항을 하자. X제곱. 근데 이거 넘어오면 2a-2kx인데 2로 묶으면 a-kx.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는 0이야. 이것이 그러면 근이 한 개가 나온다는 뜻이야. 한 개가 나온다는 건 다시 말하면 중근을 갖는다는 뜻이라는 거. 판별식 D를 해보자. 짝수 공식의 판별식을 해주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게 0인 거야. 정리하자. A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k제곱하고 더하기 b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는 0이 나와. K제곱 사라질 거고 모든 실수 k에 대해서라는 말 때문에 k에 대한 항등식이야. K가 있는 항과 이렇게 k가 없는 항을 묶어보자. 그럼 우리 앞에서 항등식 배웠어. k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얘네들이 0이 돼야 돼. 따라서 a는 2분의 1이고 여기다가 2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 b는 마이너스 4분의 1이 나와. 그럼 a랑 b를 더하면 얼마가 나와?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면 당연히 4분의 1이 나오겠지. 그래서 항상 합은 4분의 1이다. 얘는 맞다는 거야. 그래서 디귿은 맞는 게 되는 거야. 답은 3번이 될 겁니다. 그리고 15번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쪽 벽면의 길이가 120m인 철망으로 디귿자 모양의 울타리를 만들려고 한대. 근데 이제 직사각형 모양의 바닥에 가로와 세로 길이를 각각 x, y라고 했는데 사람에 따라 가로 세로 길이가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이 문제에서는 사람이 서 있는 방향을 기준으로 우리가 이렇게 벽면이 생기고 여기다가 이렇게 디귿자의 철망을 이렇게 둘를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게 가로 길이 x, 이걸 세로 길이 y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야 풀리는 문제야. 그래서 조금 애매모호하긴 하지만 일단은 가로가 x, 세로가 y라고 놓고 문제를 풀게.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하나 x가 있고 세로의 길이가 두 개니까 x 플러스 2y가 120이라는 식을 이용을 할 거야. 이제 이거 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을 한번 풀어보자. 일단 기역에서 보게 되면 그러니까 세로의 길이가 가로의 길이보다 크지 않을 때야. 크지 않다라는 말은 작거나 같은 거야. 세로의 길이가 y고 가로의 길이가 x야. 그렇다는 건 세로의 길이가 가로의 길이보다 크지 않다라는 것은 작거나 같을 때를 뜻하는 거야. 이랬을 때 우리가 y, 즉 세로의 길이가 0하고 40을 만족하는지 한번 확인하는 문제야. 그럼 이제 이 식에서 우리가 x는 하고 정리를 해.
그리고 이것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y하고 x 대신에 120-2y를 대입하면 한쪽으로 넘겨서 부등식을 푸는 거야. 그러면 따라서 y는 40보다 작거나 같아. 그런데 한 가지 더, y는 길이기 때문에 0보다는 커야겠지. 그래서 이게 답이야. 그런데 이 문제에서 얘는 는이 없기 때문에 틀린 거야. 그래서 기역은 틀려. 니은에서 봐보자. 울타리로 둘러싸인 직사각형 모양의 바닥의 넓이가 최대가 된대. 그럼 바닥의 넓이를 우리는 구할 수가 있겠지. 바닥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 당연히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x랑 y야. 근데 이때 가로 길이가 30인지를 확인을 해야 돼. 가로가 x였어. 근데 선생님이 정리하기가 쉽게 이렇게 정리한 것을 그냥 여기다가 대입을 해볼게. 그럼 x 대신에 120-2y를 대입을 하고 얘는 y가 돼. 이거 전개해주면은 y에 대한 2차 함수야. 그러면 2차 함수의 최대값 구하는 문제로 바뀌는 거야. 마이너스 2로 묶으면 y제곱 마이너스 60y 플러스 당연히 반의 제곱이니까 90 더하고 얘를 90 빼주게 되면은 여기서 만나서 1800이 나와. 그리고 다시 완전제곱식으로 고쳐볼게. 그럼 얘가 위로 볼록이니까 y가 30일 때 최대값을 가져. 근데 y가 30이면 x는 얼마일까? 당연히 여기다 대입해주면 되겠지. X는 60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가로 길이는 30이 아니라 60일 때 최대값을 갖는 거야. 그럼 얘도 틀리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디귿을 봐보자. 디귿에서 보게 되면은 세로의 길이가 이번에는 가로의 길이보다 작지 않을 때야. 이것도 또 마찬가지로 세로의 길이가 y야. Y가 x보다 작지 않을 때라는 것은 크거나 같을 때야. 기역처럼 일단 범위를 먼저 찾아보자. 그럼 이제 이것을 또 대입을 해서 범위를 찾게 되면은 이번에도 또 넘기고 3으로 나누니까 y는 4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얘들아 한 가지 더 있어. 어디까지 갈 수가 있냐면은 당연히 x가 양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얘가 양수가 돼야 돼. 왜냐면 x가 음수가 나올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넘겨서 계산을 해주면 y는 60보다는 작아야 돼. 그래서 이제 이 범위에서 우리가 바로 넓이의 최대값을 찾는 거야. 이 범위를 얘들아 어디다 넣냐면 아까 니은에서 넓이 구해놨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생각을 해봐. 그럼 저걸 다시 갖다 써주게 되면은 넓이 xy는 마이너스 2에 y 마이너스 30의 제곱 플러스 1800이야. 2차 함수의 최대값인데 당연히 꼭지점이 요 안에 안 들어가. 그렇다는 건 꼭지점에 가장 가까운 40을 넣었을 때가 바로 최대로 바뀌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40을 집어넣게 되면은 얘는 10의 제곱 100에서 마이너스 200이니까 1600이 맞는 거야. 그래서 디귿은 맞는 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2번 하나가 답이 될 거야.
제일고 19번 문제를 봐보자. 얘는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데 뭐 중근 갖는 거야 뭐 판별식 있는 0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연수 a, b에 관련된 값이야. 당연히 자연수는 1부터 시작하는 거 알겠지? 그럼 이제 그걸 가지고 일단은 먼저 판별식을 세워보자. 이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 거니까 판별식 D를 구해볼게. 짝수 공식의 판별식이야. A 플러스 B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AC야. 되게 뭐 길지만 일단은 부호를 정확하게 잘 바꿔서 적으면 돼. 그래서 이게 0이 나와야 돼. 계산은 해야겠지? 여기서 a제곱과 요 a제곱 사라질 거고 b제곱도 완전제곱식에서 b제곱 사라질 거고 2ab 마이너스 2ab 빼는 거니까 요 값이 4ab가 나와. 일단은 암산으로 좀 계산을 하자. 그럼 요거 이제 계산해주면 이제 식이 뭐가 나오냐면은 ab 마이너스 3a 플러스 3b 마이너스 21이 나올 거야. 그럼 이제 이것을 한번 계산을 하는데 어차피 이제 이거 가지고 우리가 자연수 조건 때문에 뭔가가 계산이 돼야 돼. 일단 얘네들의 공통인수인 a로 묶자. 그럼 여기도 b-3이 나와야 되니까 앞에 계수 3으로 묶고 b-3을 억지로 만들어줘. 3을 뺐으니까 3을 더해서 얘랑 곱해서 나오면 9가 더해주는 거야. 그래서 뒤에 있는 21까지 적어주고. 그래서 얘네들이 인수분해가 돼. a 플러스 3, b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 될 거고, 요거 계산해주게 되면은 얼마 나와? 10이 나오지? 마이너스 10이 넘어가서 플러스 12가 나올 거야. 곱해서 10이 나오는 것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 그 대신 자연수라는 조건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a가 당연히 1 이상이야. 근데 거기다가 3을 더했어. 그럼 a 플러스 3은 4 이상이 돼야 돼. 그러니까 얘가 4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줘야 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봐줄 게 얘가 만약에 4면 얘는 3이 되는 거 알겠지? 그 다음에 또 4보다 큰 12의 약수 뭐 있어? 6 있지? 그럼 6하고 6이 12. 하나 더 있지? 12하고 1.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그럼 이제 각각의 경우당 우리가 A랑 B를 한번 찾아보자. 여기서의 A 값은 3을 빼주는 거니까 1이고 B는 여기다가 3을 더하니까 6이 돼. 이 값에서 A에다가 또 마찬가지로 얘는 3을 빼주면 3이 되고 B는 여기다가 3을 더하면 5가 돼. 또 여기서 A는 3을 빼주면은 9가 되고 B는 3을 더해주면은 4가 나와. 근데 우리가 찾는 것은 A, B의 값 중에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구하는 거니까 얘네들을 곱하게 되면 얘는 6이고 얘는 15고 얘는 36이야. 그래서 가장 큰 값은 36이고 가장 작은 값은 6이 되는 거야. 이게 답이 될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자연수라는 조건을 생각해서 문제를 풀면 경우가 확실히 확 줄어들게 되겠지? 그러면 끝.
제일고 서술형 4번 문제야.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에 관련된 문제긴 한데 계산이 조금 까다로운 문제야. 그래도 하나씩 찬찬히 한번 계산해보자. 일단은 문제에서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얘래. 그러니까 근이 되게 복잡하게 나와 있어. 근과 계수의 관계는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이제 문제를 정리해보자. 두 근의 합 베타분의 1은 당연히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a고 여기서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분의 1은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여기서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걸 알 거야. 얘도 통분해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a가 나와. 일단 두 식을 가지고 니네가 이 식에 이제 우리가 합과 곱을 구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해주면 되는 문제야. 그럼 여기서 알파 3승 첫 번째 알파 3승 마이너스 베타 3승을 구해야 되고 또 두 번째 마찬가지로 알파분의 1 마이너스 베타분의 1도 구해야 돼. 근데 알파 3승 마이너스 베타 3승을 구하기 위해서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차가 필요해. 그래서 이제 차를 한번 구해보자. 얘네 둘을 가지고 차를 구하게 되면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4알파 베타를 뺄 거야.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얘는 a제곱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4가 나와. a제곱 플러스 4는 항상 양수니까 우리가 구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플러스 4가 나와. 그러니까 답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뭐를 이용해서 찾아줘야 되는 거냐면 여기에서 a, b가 양수라는 조건이야. 그럼 일단은 a는 뭐 양수 뭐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여기서 얘가 양수이려면은 두 근의 합이 음수가 나와야 돼. 왜냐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b이기 때문이야. 그럼 일단은 얘네들의 합이 음수가 나오는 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베타 3승은 우리가 배웠던 변형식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아니고 플러스 3 알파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야. 이제 이 식을 여기다가 집어넣고 계산을 해주면 두 가지 식이 나와. 하나는 플러스 1 되는 거랑 하나는 마이너스 1 되는 거를 두 가지를 해주게 되면은 먼저 플러스 집어넣게 되면은 이것의 세제곱이잖아. 그러면 얘는 플러스니까 그대로 플러스로 나와서 당연히 우리가 루트 2를 세제곱 하면 2루트 2듯이 하나는 벗겨지고 a제곱 플러스 4에 얘는 루트 a제곱 플러스 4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야. 그래서 마이너스 3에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루트 a제곱 플러스 4야. 루트 a제곱 플러스 4로 묶으면 a제곱 플러스 1에 루트 a제곱 플러스 4가 돼.
그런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일 때도 한번 넣어보게 되면은 부호가 바뀌어. 별로 어렵지 않아. 왜냐면 얘가 세제곱하면 음수고 음수고 얘도 음수니까 요 앞에 얘랑 만나서 플러스가 될 거야. 그러니까 둘의 부호가 반대인 거야. 즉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에 루트 a제곱 플러스 4 더하기 3의 루트 a제곱 플러스 4가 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계산해주게 되면은 앞에 부호만 바뀌어. 그리고 나서 아직 둘 중에 어떤 건지 모르고 얘를 계산해보자. 얘는 통분해주게 되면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야. 근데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랑 똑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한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겠지. 근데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두 근의 합이, 왜냐면 1번하고 2번의 합이 여기서 마이너스 b가 돼야 돼. 마이너스 b가 두 근의 합인데 이 두 근의 합이 양수가 되면 이건 틀렸다. 지우자. 양수가 되면 뭐가 문제가 되는 거냐면은 b가 음수가 나와버려. 그러니까 이 두 근의 합이 둘 다 음수가 돼야 돼. 그래서 얘네들은 밑에인 음수인 게 답이 될 거야. 얘도 답이고 여기서도 얘가 음수인 게 한 쌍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먼저 얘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a를 찾아볼게. 얘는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에 루트 a제곱 플러스 4고 얘도 마이너스 루트 a제곱 플러스 4가 돼. 중요한 거는 얘들아 꼭 공통인수로 자꾸 묶어서 보게 되면은 요식이 나와. 나중에 이제 우리가 a를 찾으면 b도 찾을 수가 있다란 얘기야. 그럼 이제 a를 찾아보자. a는 어떻게 찾는 거냐면은 얘네들의 우리가 뭘 구할 거냐면 곱을 이용해야겠지. 두 근의 곱이 18인 걸 이용할 거야. 그래서 1번하고 2번을 곱하면 그게 바로 18이고 진짜 곱해보자. 얘랑 얘를 곱하게 되면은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 a제곱 플러스 1에다가 루트 a제곱 플러스 4랑 루트 a제곱 플러스 4를 곱하면 그냥 벗겨지게 되겠지. 요렇게. 그리고 전개해보자. 4차식 나오지만 우리가 복 2차식처럼 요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플러스 4인데 18 넘어와서 마이너스 14가 될 거야. 인수분해 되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제곱은 하나는 2고 a제곱은 마이너스 7인데 당연히 얘는 안 되겠지? 허수니까. a제곱이 7이니까 따라서 a는 양수니까 루트 2가 답이 될 거고 b는 어디다 넣으면 돼? 여기다가 집어넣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b는 당연히 양변 마이너스 없애고 a제곱 플러스 2에 루트 a제곱 플러스 4야. 하나씩 넣어보면 돼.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 더하기 2여서 4고 얘도 2 더하기 4니까 루트 6. 따라서 이제 우리가 구하는 답은 a는 루트 2, b는 4루트 6이야. 계산이 좀 복잡하지만 한번 천천히 다시 한번 복습 꼭 해봐.